방사성의약품이 암 치료의 새로운 modality로 떠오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기존의 여러 가지 치료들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기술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소량 약물 투입으로도 효과가 우수하고,
특히 항암제로서의 방사선 의약품의 역할이 확대돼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최초의 황제이자 중앙집권적 통치체계를 확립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진시 황제는 강력한 정치개혁과 통일을 이룩했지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끝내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꿈꾸며 불로장생을 추구했죠. 인간으로 태어나면서 병에 대한 두려움은 시작됩니다. 암은 인간을 가장 힘들게 합니다. 암만 정복할 수 있다면 불로장생처럼 늙지 않고 오래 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을 온전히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그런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를 가늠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2030년이 되면 전체 항암 시장이 약 500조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그중에 방사성의약품이 차지하는 비중은 5%를 훌쩍 넘긴 약 30조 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제 방사성의약품은 암 치료의 틈새 시장이 아니라 암 치료의 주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러 글로벌 제약기업들이 방사성의약품 산업에 뛰어들었고, 인수합병 또 기술 이전 등과 같은 분야에서 매년 수십조 원 이상의 딜이 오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제약 바이오 기업 또 바이오 벤처 기업들이 방사성의약품 연구개발, 실용화, 상업화에 나서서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방사성 의약품입니다. 많이들 들어봤을 텐데 내용은 잘 모르실 겁니다. 어려운 주제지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그러면 방사성 의약품이 뭔지부터 들어보시죠.
방사성 의약품은 방사성 동위원소와 의약품을 결합하여 제조한 특수의약품으로서 진단과 치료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방사선을 표적에 조사하여 원료 동위원소를 생산한 다음 동일한 품질 기준을 충족하도록 양산화 과정을 거쳐 진단 혹은 치료의 목적에 맞도록 표지, 합성, 가공을 과정을 거치고 환자나 수요자들에게 최종적으로 공급되는 구조입니다.
방사성 의약품은 의약품과 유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고부가 가치인 특징도 같이 가지고 있고 최종 품목 허가까지 장시간 고비용이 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항암제로서의 방사성 의약품의 역할이 확대돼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활발한 측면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의료산업에서 방사선은 이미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방사선과 방사성이 어떻게 다른지는 예전에 만든 영상이 있어 위쪽 우측에 링크 걸어놨습니다. 참고하시고 쉽게 설명하면 불안정한 원소가 붕괴 과정을 거치면서 방사선을 방출하고 그러면서 안정된 상태로 변화하려는 원소가 있습니다. 그게 방사성 동위원소입니다. 기본 원리는 이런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엑스레이나 MRI, 방사선 치료에선 기본적으로 방사선을 활용하지만 방사성 의약품은 전혀 다릅니다. 방사선 의약품이 아니라 방사성 의약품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암이 있는 곳까지 갈 수 있는 약품에 방사성 동위원소를 실어 암이 있는 곳까지 도달하게 되면 방사성 동위원소가 붕괴되고 그러면서 방출되는 방사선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암 형태를 영상으로 전환해 진단하기도 하고 암세포만 파괴시켜 치료까지 가능합니다. 그게 방사성 의약품입니다. 정리해보면 엑스레이나 MRI, 방사선 치료에선 방사선 동위원소에서 발생되는 방사선을 활용하는 것이고 방사성 의약품은 방사성 동위원소 자체를 이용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원리라는 겁니다.
방사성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암세포에만 반응하는 화합물과 의료용 방사성 동위원소를 결합한 약품으로서 기존의 여러 가지 치료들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기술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소량 약물 투입으로도 효과가 우수하고 짧은 개발 기간이나 낮은 투자 비용으로 정부에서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고, 그 또한 국내 생태계 형성도 초기 단계로서 정부의 R&D나 인프라 구축 등 지원을 통해서 방사선 바이오 산업 생태계가 구축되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는 짧은 개발기간, 낮은 투자비 이렇게 말합니다. 방사성 동위원소 생산 투자는 결코 만만찮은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을 했을까? 그런 생각해 봤습니다. 암도 여러 종류가 있고 암에 맞는 다양한 방사성 의약품이 기본적으로 필요할 겁니다. 방사선 동위원소에서 방출되는 방사선 형태나 양이 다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기업이 다양한 개발을 할 수 있는 기반, 그게 필요합니다. 우리 정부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
우리 정부에서도 RI 생산기술 개발, 또 RI 신약개발센터 설립 운영, 또 지금 현재 건설 중인 수출형 신형 연구로 사업 등과 같은 인프라 구축에 나서고 있으며, 특히 지난해 11월에 발표한 방사선 바이오 성과 창출 전략을 통해서 방사성 동위원소 공급 자족 시스템 구축, 또 연구개발, 산업화, 인력 양성뿐만 아니라 글로벌 네트워크 확립에까지 우리 방사선 바이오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매진하고 있습니다.
일단 업계는 정부 정책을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생태계는 구축될 수 있고 기업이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본 것이죠. 그러면 이번엔 정부 쪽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산업 범위로서는 방사성 동위원소 제조나 처리 등의 기반 산업과 그 동위원소를 활용한 방사성 의약품, 핵의학 진단 치료 영상기기 등 이용 산업으로 구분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방사성 의약품 산업 육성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방사성 동위원소를 생산할 수 있는 기반, 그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번엔 구체적으로 정부 정책을 들어보시죠.
R&D 사업 중 방사선 연구기반 확충 사업 등을 통해서 전국의 여러 가지 인프라들을 좀 구축을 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가속기 같은 경우에는 서울, 정읍 그리고 경주의 양성자 가속기 등이 운영 중이고, 원자로 같은 경우 하나로가 지금 대전에서 운영 중이고 27년 완공을 목표로 수출용 신형 연구로를 기장에 짓고 있습니다. 또한 그 동위원소를 활용한 신약 개발 지원을 위해서 서울의 국가 RI 신약센터도 GMP 의약품 제조소도 서울 외 다른 권역에도 구축을 하려고 진행 중이고, 또한 기장에는 동위원소 활용 연구센터 등을 통해서 동위원소 산업 등의 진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방사성 의약품 기반 산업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방사성 동위원소 생산 기반을 확보하겠다는 것이죠. 아마 생산 기반 확보는 경제적인 방사성 의약품 개발이나 보급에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겁니다. 방사성 동위원소를 수입해서 방사선 의약품 산업을 키운다는 것이 말이 안 되거든요. 원가 상승으로 경제성이 확보되지 못하고 제한적인 수요로 이어지면서 개발과 투자의 선순환 구조는 묘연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런 플랜을 짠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엔 방사성 의약품 생태계를 활성화할 수 있는 전략은 뭐가 있을까요? 함께 들어보시죠.
강점으로 기회를 살릴 수 있는 전략으로는 생산 경쟁력 유지를 위한 국가 주도의 대형 방사선 연구시설의 운영 활성화 전략입니다. 시설 특성을 고려한 효율적인 종합관리 방안과 운영 주체를 선정해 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업의 치료시장 진출을 위해서 진단시장에서 강점을 보이는 기업을 중심으로 맞춤형 시장 진출 전략도 마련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이를 활용해서 빅파마의 협력을 통해 생산기지로서의 포지셔닝을 세워나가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방사성 의약품 분야의 보험 수가 적용 확대 및 치료 데이터 레퍼런스 확보를 통해 해외 경쟁력 확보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산업이 일어나기 위해선 수요가 뒤따라야 합니다. 임플란트를 예로 들었습니다.
예전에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고가에서 먼저 시작을 하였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하지만 2014년부터 건강보험에서 이제 임플란트에 대한 보장을 꾸준히 늘려나가면서 이제 임플란트의 접근성이 높아졌고 시장의 확대가 가능했고 이를 통해서 산업 성장도 있었다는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바가 있기 때문에 어떤 보험수가 적용 확대에 대한 방사성 의약품에서도의 보험수가 적용 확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임플란트가 처음 나왔을 때 하나에 몇백만 원, 두어 개 하면 1,000만 원이 넘었던 걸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엔 100만 원도 안 되기도 하고 치아보험에 들면 공짜로도 해줍니다. 임플란트 산업이 경제적이고 보편적으로 진화할 수 있었던 가장 주요했던 것은 수요 확대였습니다. 의료보험 적용이 확대되면서 수요가 늘었고 그에 맞춰 기술 개발이 이어지면서 경제성이 확보됐던 겁니다. 그런 것처럼 방사성 의약품도 의료보험이 적용되면 수요가 창출되고 그를 기반으로 연구와 투자가 이어지면서 경제성이 확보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풀어야 할 숙제는 방사선에 대한 국민 인식입니다.
제일 중요한 국민들의 방사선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해 나갈 수 있는 전략도 함께 추진해 나가야겠습니다.
방사선이라 그러면 일단 겁부터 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원리를 알고 잘만 이용하면 꼭 그렇진 않습니다. 방사성 물질에서 방출되는 방사선은 알파선, 감마선, 전자파 등으로 다양하지만 이걸 선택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만큼 기술이 진화한 겁니다. 원전을 가동해서 발생한 방사성 물질은 다양한 방사선을 방출하기 때문에 위험한 것은 사실이지만 의료용으로 사용하는 방사성 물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전이 가동되면서 발생한 방사성 물질은 양이 많기도 하고 방사선을 방출하는 기간을 반감기라고 하는데 그 기간이 몇만 년 또는 몇십만 년까지도 봅니다. 그런데 의료용은 전혀 다릅니다. 이 반감기가 짧게는 몇 시간이고 길어야 하루 이틀입니다. 그래서 인체에 영향을 주는 정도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방사선이란 말이 가져다주는 압박감이나 공포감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이 시기는 방사성 의약품이 암 치료의 새로운 modality로 떠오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런 세계적 흐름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나라가 하루빨리 연구개발 또 산업화, 인력 양성, 특히 이 방사성 동위원소의 서플라이 체인의 주류를 형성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합쳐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국방사선진흥협회는 방사선 바이오 정부 정책의 민간 파트너로서 관련 산학연을 결집하고 인프라 구축, 또 산업체와 학계 연구계의 선순환 구조 구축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방사성 의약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불로장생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 거기까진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방사성 의약품 공급망인 방사성 동위원소에 대한 다양한 내용이 많이 다뤄졌습니다. 과학기술회관 주차가 2시간밖에 안 돼서 이후 영상은 아쉽게도 못 담았습니다. 이 얘기를 왜 굳이 꺼냈느냐 하면 우리 영상이 아니더라도 이날 발표된 내용을 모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튜브 열고 검색창에 한국방사선진흥협회라고 치면 이날 포럼 영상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은 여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